네, 안녕하세요. 하이랜더입니다. 오늘은 다용도 나이프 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철물점 티비 유명한 유튜브 채널이죠. 네, 거기서 보고 구매하게 됐습니다. 네, 그냥 보시다시피 아시겠지만 칼날이 톱니날이고 안으로 꺾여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카람빗 형태 같기도 한데요. 예, 우리나라에서 이런 full serration knife를 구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특히 이제 무도소인 것들은. 네. 그런데 공구 쪽에서 이렇게 serration, full serration knife가 나와가지고, 사실 serration knife가 그냥 생각하시기에는 뭐 빵칼이나 이렇게 생겨가지고 민날보다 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 많이 하시지만 어, 쓰기가 참 좋습니다. 다용도로도 쓰기 좋고요. 이렇게 완전 full serration knife는 이제 사과 깎기나 이런 게 조금 안 되는 건 아닌데 약간 조금 다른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완전 full serration knife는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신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serration knife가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오늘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려고 나왔습니다. serration은 이제 톱니라는 뜻이에요. 톱니날. 그러니까 완전 톱처럼 생기진 않았는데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더맨 나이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serration knife가 꼭 거의 고급 모델은 하나씩 들어있죠. 네. 이것도 이제 레더맨에 있는 차지 티티아이 serration knife입니다. 어, 여기는 후크 커터가 같이 달려 있는데요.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직물이나 밧줄이나 뭐 질긴 것들, 그런 것들을 신속하게 절단할 때, 특히 안전벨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절단할 때 굉장히 어, 유리하고요. 네, 그래서 이 모델은 이제 에이와이 이삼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온통 일본어로 도배되어 있죠. 어, 일본 제품이더라고요. 저는 소개하실 때 일본 얘기를 안 하셔가지고 아닌 줄 알았는데, 여기 보시면은 디자인은 일본에서 했고 만들기는 중국에서 만들었다라고 되어 있네요. 오이엠 한 것 같습니다. 예, 뜯기 전에 설명을 간단하게 보면은 벨트 클립이 있고요. 네, 여기 thumb hole 있다는 얘기고, 일본어라서 잘 모릅니다. 그냥 제가 아는 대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톱니날이고, 예. 어, 이건 무슨 재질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백 락입니다. 백. 등에, 등에 잠금장치가 있는 걸 백 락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접는 방법들 나와 있는 것 같고요. 나머지는 온통 일본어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사진 보시면은 벨트 클립 이용하는 장면, 이건 뭐 채소를 뜯거나 밧줄을 자르거나 이건 뭐 열매를 딸 때 쓰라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열어볼까요?
네, 열어보면 이제 포장은 간단하게 돼 있고, 이 외부 안에 있는 걸 보면 설명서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펼치면 일본어라서 이것도 뭐 이해하기 좀 어려운데 어차피 사용법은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네, 백락에 대한 설명, 네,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꺼내보면 네, 보호, 날보호, 손보호용으로 이렇게 필리밍 같은 재질로 보호 덮개가 하나 있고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나게 크진 않아요. 그래도 이제 적당하게 간단하게 가볍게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그냥 스테인레스 스틸이라고 돼 있고요. 뭐 강재가 뭐 그렇게 고급 강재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스테인레스이기 때문에 노게는 좀 강할 것 같죠. 네. 그 핸들은 노란색 플라스틱인데 여기 무슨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글씨는 너무 작아가지고 잘 못 읽을 것 같고요. 새 모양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회사 마크 같아요. 아웃도어 굿즈라고 돼 있네요. 아웃도어 굿즈 무슨 클럽이라고 돼 있는데 제가 너무 작아가지고 잘 못 읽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별 십자 비트하고 별 비트하고 십자 비트로 마감이 돼 있고요. 여기는 벨트 클립이 있는데 생각보다 짱짱합니다. 쓸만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날은 보시다시피 serration knife고요. 어, 보통 serration knife도 여기 가면 이제 날, 날을 좀 많이 안쪽까지 가는 게 절삭력이 좋은 것 같은데 저가형이라 그런지 이것도 보시면은 날을 그라인딩한 게 높이가 꽤 높죠. 이 정도는 와야 이게 좀 얇아가지고 절삭력이 좋은데 어, 이거는 저가형이라서 그런지 끝부분만 살짝 갈았네요. 그래서 좀, 음, 경사가 좀 덜, 덜 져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얇게 뭔가 잘라내기는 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톱니날이기 때문에 이거는 자른다기보다는 썬다는 느낌이 많이 들 겁니다. 네. 이 끝부분만 serration이 거의 없는데요. 일단 종이 가지고 그냥 테스트 한 번만 해볼까요? 네. 에이포 용지 찢은 게 있는데 여기 끝부분만 한번 써볼게요. 네. 종이 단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sharpening이 그렇게 날카롭게 돼 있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full serration이라서 기대는 안 했지만 그렇게 서레, 그 sharpening을 잘 해놓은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종이를 자르면 이렇게 되죠. 네. 자르는 게 아니라 거의 찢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말고 paracord 같은 걸 한번 잘라보면 더 이해가 쉽겠죠. 네, 사실 이런 걸 자르는 게 더 유리합니다. 이런 끈 같은 거. 네.
아, 이거 참 기대 이하입니다. <laughs> 예, 이 안도 sharpening을 잘 해놔야 되는데 sharpening을 잘 안 해서 그런지 이게 잘 안 잘라지네요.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더맨 같은 경우에 sharpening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아까 하던데 말고 새로 여기 잡고 해볼게요. 네, 힘 안 줘도 그냥 쓱 잘리죠. 근데 이거는 힘을 강하게 줘도 이게 여기가 날이 날카롭지가 않아서, 물론 사람 손가락이나 이런 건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런 끈이 잘 안 잘라지네요. 참 이거 이런 걸 <laughs> 역시 물건은 직접 써봐야 안다는 거. 예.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아닐 줄 알았는데 이건 뭐 paracord가 안 잘라질 정도면은 그냥 확실히 레더맨이 훨씬 좋죠. 아무리 serration이라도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 음, 이런 끈은 paracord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일반 나일론 끈이나 그런 것은 잘릴 것 같은데 지금 없기도 하고요. 근데 사실 그런 나일론 끈은 일반 칼도 그냥 잘 잘리거든요. 근데 사실 성능이 좀 기대 이하인 것 같습니다. 네, 물론 가격은 좀 저렴하긴 한데요. 그래도 음, serration knife인데 이런 성능을 하고 있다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네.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성능이 좀 기대 이하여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접을 칠 때는 등에 있는 이 back lock 락장치를 이걸 눌러주시면 이게 풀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벨트나 주머니에 끼우고 다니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격처럼 마감이나 성능은 딱 그 가격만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매 full serration 나이프 치고는 정말 절삭력이 생각보다 형편이 없어요. 네. 물론 이 끝은 좀 뾰족하긴 한데 그렇다고 이걸 톱으로 쓸 수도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리뷰가 약간 안타까운 리뷰가 되었네요. 싸긴 한데 돈 낭비한 느낌이 듭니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비추천합니다. 예, 사지 마세요. <laughs> 그래도 호기심 있으신 분들은 사셔도 될 것 같은데, 물론 여기는 이제 sharpening을 해서 쓰시면 되겠지만 어, 이건 이런 serration knife sharpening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 말이 좀 길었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